제57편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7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57편은 시편의 6편이 기록되어 있는 다윗의 믹담 시리즈 중 한 편입니다. 믹담 혹은 미크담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광물 또는 금이라는 의미에서 따와서요, 아, 이거는 금과 같은 시구나 라고 황금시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요, 조각하다라는 의미를 이 미크담이 갖고 있거든요. 그 의미에서 추측해서 돌에 새긴 시, 조각한 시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는 후자의 견해가 더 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미크담 시의 내용 면면을 보면은요, 대부분 탄원시인데요. 다윗의 도망자 시절에 기록된 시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굴로 또 저 들로 도망을 다니던 다윗이 자신의 신세를 돌아보며 마음을 다잡고 이 돌 따위에 이제 시를 새기는 거죠. 그 정도로 절박한 상황에서 나온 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들은요, 다윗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서 조각했음이 이제 분명하게 이제 머리에 떠올라집니다. 근데 이 시들은요, 그렇게 절박한 상황에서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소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놀랍죠. 이같이 찬양은요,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우리에게 평안을 줍니다. 저 역시도 찬양으로 늘 새롭게 됨을 경험해요. 오늘 시편의 표제에는요, 다른 한 어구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인도자에 따라 알다스헷에 맞추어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알다스헷이라는 단어는요, 멸망하지 않게 하라 또는 파괴하지 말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 학자들은요, 또 이 어구를 두고 탄원시의 분위기를 그대로 살려서 파괴하지 말고 이걸 멸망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늘 찬양해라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저도 이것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시편을 다시 묵상하실 때는요, 다윗이 한 글자 한 글자를 새기면서 이게 시를 쓰는 장면, 그리고 그 찬양으로 회복되는 장면을 생각하시면서 읽어보는 것도 의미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의 배경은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동굴에 숨었을 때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을 갔을 때 다윗이 숨었을 것으로 추정된 아둘람 굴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정말 미로와 같아요. 한 번 잘못 들어가면요, 어디가 어딘지 모를 정도로 복잡합니다. 그리고 참 넓어요. 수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만한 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굴에서의 생활은 척박합니다. 이곳은 집이 아니에요. 굴인 거죠. 예전에 우리는 원시인들이 움막과 굴에서 살았다라고 하면서 그 터를 보면서 아, 정말 열악하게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 굴이에요. 그것도 다윗은요, 반역자라는 누명을 쓰고 이곳에 숨어 있는 겁니다. 그를 따르는 자들도요, 사회의 주류에서 밀려난 사람들입니다. 마이너리티들이에요.
자신과 같이 억울한 자들을 책임져야 하는 다윗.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울은요, 집요하게 자신을 추적하고 있어도 어디 머리 둘 곳도 없는 다윗입니다. 그 다윗은 고통스러운 마음을 표현하면서 오늘 시를 기록하는데요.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연거푸 두 번 구합니다. 그만큼 절박한 거죠. 그러면서 오늘 제목과 같은 간구를 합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을 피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갓 태어난 아기새는요, 모든 환경에 참 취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추위에는 저체온증이 찾아올 수 있고요. 더위에는 열사병에 걸리기가 쉽죠. 게다가 아기새는요, 노리는 천적들이 많습니다. 공격에도 취약해요. 이때 어미새는요, 아기새를 관찰하면서 주시하다가 위험이 감지되면 자신의 날개 아래 새끼들을 모읍니다. 어미의 날개는요, 아기새를 더위와 추위로부터 지켜줍니다. 더울 때는 그늘막이 되어주고요. 추울 때는 털 이불과 같이 감싸주는 것이죠. 게다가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아기새를 방어해줍니다. 아기새는요, 어미새의 날개 아래 있을 때는 온전한 보호를 받게 되는 거예요. 다윗은 오늘 하나님께 피하되 특별하게 주의 날개 아래 거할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자유롭게 세상에서 산다라는 거는요, 나의 욕망을 추구하기에는 쉬우나 세상의 위험성에 곧바로 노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어려움을 겪게 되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그때 우리가 취해야 하는 방법은요, 오늘 다윗이 제시한 것과 같은 거죠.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겁니다. 주님께 문제 해결을 맡기는 거죠. 이것은요, 아, 이제 나 모르겠어요. 주님 알아서 하세요. 이런 게 아닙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주님의 날개 품 안에 들어가서 기를 쓰고 그 날개 아래 거하는 거예요. 세상으로 튕겨져 나가려고 하는 내 몸을 붙들어서 주님 안에 붙들어 매는 삶인 거죠. 주님께 이것을 그냥 미뤄두는 삶이 아닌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기로 작정한 시인은요, 그때 비로소 평안을 느낍니다. 지금은 라일라, 즉 밤이지만 이제 샤하르, 즉 새벽을 깨웁니다. 그것도 찬양을 드리죠. 왜냐하면요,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이 크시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는 인자와 진리로 해석이 되는데요. 헤세드와 에메트라는 단어입니다. 그중 에메트는 진리라는 뜻이지만 문맥상 여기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해석이 됩니다. 우리가 신뢰하기 충분한 하나님은요, 우리를 인자하게 품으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진 이 다윗의 시, 시편 57편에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 개의 찬양이 쓰여집니다. 오주여 나의 마음이, 그리고 내가 만민 중에, 또 모든 상황 속에서 이런 아름다운 찬양들이 이걸로 고백되어지죠. 오늘도 제가 이 중에 한 곡을 골라서 이제 연주를 할 텐데요. 같이 이 시의 이제 분위기, 아, 이제 내가 소망을 갖게 되는구나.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의 날개 안에 거하게 되니까 내가 새벽을 꿈꾸게 되고 밤에서도 새벽을 꿈꾸게 되고 내가 소망을 노래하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묵상하면서 또 기도의 시간으로 이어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환난을 만났을 때요, 우리는 우리를 품으시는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해야 합니다. 자꾸 갑갑하게 여겨져서 밖으로 튕겨나가려는 나의 몸을요, 주님 앞에 붙들어 매야 되는 거죠. 주님이 진리라면요, 그 안에 거하는 것을 기뻐해야 하는 거죠. 더 예배의 자리로, 더 기도의 자리로, 더 찬양하는 자리를 사모하고 주님 안에서 날마다 주님의 신실함을 노래하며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을 새롭게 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새롭게 되는, 그리고 주의 날개 아래 거함으로 참 평안함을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